멀리 떨어져선 안 돼. 가까이 있어야만 한다. 가까이 있어야만 본래 모습을 알아내는데 더 유리하다. 그래, 좋아, 하경표. 이제부터 널 가까이 해주마. 난 너의 본래 모습을 꼭 밝혀내고 말 거야.
영림 씨가 파리에 있다고?
응.
누가 그래? 전화라도 왔어?
아니, 어떤 사람이 봤대.
도대체 누가?
파파라치 기자라면서 아까 여기 왔었어. 신년 연휴 때 놀러 갔다가 영림을 봤다는 거야.
프랑스 파리에서?
응. 어떤 남자랑 쇼핑하고 있더래.
혹시 장난치는 거 아니야?
무슨 할 일이 없어 장난을 치겠어, 그 사람이. 더구나 기자라면 바쁠 텐데 바쁜 시간 쪼개서 일부러 여기까지 찾아와 장난을 쳐?
와서 뭐라고 해 정확히?
사람 찾는 광고에 나온 여자 봤다고. 행복해 보였으니까 상심하지도 말고 찾지도 말라고.
물어본 것도 아닌데 그렇게 얘기해?
내가 물어봤지. 꼬라지는 어떻더냐고. 왜?
이상해서.
뭐가?
그럴 때 보통 사람들은 전화부터 하는데 여기까지 찾아왔다는 게 과잉 친절 같아서.
별게 다 이상하네. 친절한 것도 죄냐?
파파라치 기자라고 했지?
응.
혹시 명함은 받아놨어?
아니, 안 주던데? 이름은 기억해. 송준철이래.
이름이야 뭐 아무 이름이라도 되면 그 말이지 뭐.
하긴 김철수도 있고 이영희도 있으니까. 아참, 그 파파라치 기자가 처음에 왔던 남자가 신성그룹 후계자 아니냐고 했었는데?
그건 무슨 소리야?
하경표 다니는 회사가 신성그룹 아니야?
신성기업!
그게 그거 아닌가?
어휴, 비슷비슷한 이름 회사가 어디 한둘이냐? 그룹은커녕 그저 그런 회사였다고. 가서 도배지나 골라. 도배부터 하고 영림 씨 짐부터 옮긴 다음에 필요한 것들 좀 사고 또.
그 기자가 말한 그 회사라면 그 남자가 후계자라고 했으니까 어쩌면 하경표랑 알 수도 있고.
백상무는 외출했다고.
네.
오늘 외부 스케줄이 뭐였던가?
연락할까요?
아니, 아무 급할 건 없어. 그건 그렇고 건설 쪽 남사장 문제에 대해서 자네는 어떻게 생각하나?
김 이사의 불상사에 대해서 책임을 묻지 않겠다는데도 굳이 사표를 쓰고자 한다는 건 이 회사의 뜻이 없다는 걸로 생각됩니다.
떠나기 위해서 말인가?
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뭘까? 난 지금까지 그 친구를 신뢰에 맞지 않았는데 말이야. 누구 말 맞더라 정말 병적인 양심 때문일까?
아닐 겁니다. 외람된 말씀이지만 병적인 양심의 소유자라면 그 분야에서 지금까지 자리를 지켜올 수 없었을 테니까요.
어, 그건 맞네. 적당히 부끄러운 짓도 간혹 어쩔 수 없이 해야 할 때도 있었으니까 말이야.
그동안 혹시 물밑 작업을 해온 건 아닐까요?
물밑 작업이라니. 다른 쪽으로 스카우트 말인가?
해외 수주를 목표로 하는 곳은 더러 파격적인 대우를 제시할 수도 있거든요.
설마.
아니면 몸이 아프다든지요. 그렇지 않다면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사회 분위기가 지금 아래서부터 위까지 모두 해직의 공포에 쌓여 있는데 자진해서 백수가 되고자 한다는 건 납득할 수가 없어요.
백상무는 자네에 대한 소문 때문일 거라고 하던데. 거기에 대해서 자네 생각은 어떤가?
저도 물론 그 소문은 알고 있죠. 근데 남 사장님이 바보가 아닌 이상 그걸 어제 오늘 갑자기 들은 것도 아닐 테고, 그룹 출발할 때 아버님 분명히 이 년 동안 변동 없기로 공언하셨잖아요.
그랬지.
그걸 벌써 잊었을까요?
음. 자네 그 자리 갈 텐가?
죄송하지만 도망가겠습니다.
왜? 자네는 그만한 야망도 없나?
솔직히 자신도 없을 뿐더러 이십사 시간 일에만 몸바치고 싶지도 않습니다.
왜?
은혜와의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전 은혜와의 시간도 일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아, 요즘 자네 자면서 밤에 가위 눌린다며.
좀 피곤해서 잠깐 악몽을 꾸었을 뿐입니다.
아, 일찍 퇴근해. 뭐 주말까지 뭐 별다른 일도 없잖아. 응?
자는 거야?
아니, 따사로운 봄 햇살 속에서 달콤한 꿀맛을 음미하고 있어. 아버님께 가끔 그렇게 고자질 좀 해주라. 좋은데 아주?
고자질한 거 아니야. 진짜 걱정됐다고.
고마워. 앞으로 종종 기대할게. 가끔씩 이렇게 엄살도 좀 부려야겠다.
<laughs> 참, 김 이사는 어떻게 됐어?
여권을 잃어버렸다니 같이 올 수도 없고, 그렇다고 국제미아가 되게 그냥 둘 수도 없고, 본인이 오고 싶어 하지도 않고.
여기 오면 감옥 갈 거라고 생각했겠지?
그렇겠지. 그래서 좀 살펴보고 거두어주라고 지사에 부탁만 해놓고 왔는데 모르겠다. 우울한 얘긴 그만하자. 황금보다 더 소중한 우리 시간인데. 응?
알았어.
하경표, 넌 날 잊었겠지. 하지만 난 널 잊지 않을 거야. 넌 지금 행복하겠지? 난 지금 불행하다. 껍질을 깨고 새로 태어났다고 했지. 나도 껍질을 깨고 새로 태어날 거야. 옛날의 하경표가 아니라고 했지. 나도 옛날의 최영림이 아닐 거다. 죽고 싶었지만 살아있다. 너도 살아있길 바란다. 다시 만날 때까지.
응. 아니 계시지.
네, 실장님도요.
남 사장님 무슨 변화 있어?
그냥 아무 이유도 없이 면목이 없다고만 해?
네, 회장님.
아, 참, 귀신이 고칼 노릇이구만.
입이 그렇게 무거운 줄 몰랐습니다.
언제 오겠다던가.
현장 업무 끝난 뒤에요.
알았네.
남 사장님 얘기해?
음, 드디어 나타날 모양이니까 무슨 꿍꿍이지 얘기나 들어봐야지. 외부에 나갔다면서.
신발 신상품 샘플이 나왔다고 하길래 가서 보고 왔습니다.
음, 쓸만하더냐?
예.
다행이고. 몇 개 가져오라고 그러지 그랬어.
그렇지 않아도 그렇게 지시했습니다. 내일 공장장이 직접 가지고 올 거예요.
잘했다.
너 남사장 자리 탐나니?
사표 수리하실 거예요?
사표 얘기가 아니라 네 의중을 묻는 거다.
방금 회장님이 그러시던데요. 백 상무님께 남사장 자리를 드릴...
입 다물어.
네.
자신이 없냐?
자신은 있지만 아직은 아닙니다. 큰아버지 말씀이 옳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이사와 같은 공간에서 일하며 서로 배울 점이 있다는 것, 그리고 아직은 때가 아니라는 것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그래.
네. 그리고 그동안 하서방과 왠지 모르게 서먹했고 거리감도 꽤 길게 느껴졌는데 사실 그건 하서방보다는 제 책임이 더 큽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정말 정말 가까이 지내보도록 노력해보려고요.
고맙다. 어쨌거나 난 내일 긴급 이사회를 소집할 거다. 이대로 큰 변화가 없는 한 말이야. 그러니까 자리 옮길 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야.
큰아버지,
왜?
제 얘기 여태까지 헛소리였어요? 하서방이랑 가까이 잘 지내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또 지... 차라리 하서방을 보내세요.
그 녀석은 자신이 없대. 넌 자신이 있다고 했잖니.
저도 지금 당장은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분명히.
그럼 이렇게 하자. 네가 남사장을 만나. 설득을 하든 이룰 캐든 붙들어 앉히면 다행이고, 아니면 네가 책임져. 특명이다.
아니 도대체 누굴 만나러 갈 건데 그래?
신성건설 남사장님이요. 큰아버지 특명이니까 임무 완수해야죠. 공사 현장에 이 양복 빼입고 나타나는 로얄 패밀리 재수 없어 하거든요. <laughs> 다녀올게요, 엄마. 아저씨!
어? 아니 백상무가 여기 웬일이야?
아저씨, 오늘 납치하려고요.
뭐야? 납치?
집을 팔려고 내놨다니까 정리되는 대로 올게요.
응, 알았어.
그리고 회화 공부에 필요한 것들은 우선 소포로 보낼게요. 초기엔 아무래도 우리나라 교재가 더 쉽고 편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텔레비전을 많이 봐요. 뉴스, 드라마, 영화 그런 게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네. 저, 근데요.
혹시 저 때문에 집을 팔려고 내놓으셨나요? 나중에라도 제가 찾아갈까 봐 걱정돼서요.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전 약속을 지킬 겁니다. 서로 극비라고 약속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아, 그런 게 아니고 어차피 집을 너무 오래 비워둬야 한다네. 해외 수주, 리비아 때 공사 맡아서 가을까지는 현장 가 있어야 하고, 그리고 배불러지면 출산할 때까지는 어차피 함께 지내야 할 테니까.
네.
다녀올게요.
그래.
Maybe you wish I was dead. Is that it? You wish that I was dead? No, I didn't. I just leave you alone. Oh, George. I know it isn't easy for you. I shouldn't have said that. I Stay where you are.
정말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 공주님. 음. 아. 다녀왔습니다.
저도요.
어서 와. 저녁은?
먹었어요. 작은 엄마는요?
나도 아줌마랑 먹었지.
혼자 계셨어요?
그랬나 봐. 아무도 없는 거 보니까.
오빠는 아직 안 왔어요?
어, 잠깐 들렸다가 남사장 만난다고 서둘러 나가더라. <laughs> 내 아빠는 아직 안 오셨고, 뭐 필요한 거 있니?
아니요.
커피라도.
제가 알아서 할게요. 쉬세요.
그래.
다른 때 같으면 자기 몫이었을 텐데 일부러 오빠를 보냈나 봐. 응.
나보다 형님이 더 효과적일 거야. 아버님도 그걸 아시니까 형님을 보내셨을 테고. 친분도 더 두텁고.
이런 말 하는 거 좀 우습지만 그쪽 부서는 나에 대해서 적대 세력이거든. 노골적으로 드러내진 않지만 날 보는 눈길이 썩 곱지 않다는 거지.
왜 그럴까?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더 의리 있고 화끈할 것 같은데.
화끈하고 의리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겠지. 난 고생이나 노력 없이 거저 얻은 행운의 담요에 쌓여있는 존재라고 생각하고, 형님은 뭐랄까 일종의 피해자라고 여길걸?
오빠가? 오빠가 피해자라고? 아니 왜 오빠가 피해자야?
나 때문에 늘 손해보는 존재라고 말이야. 날 보는 적대 세력의 속마음이 그럴 거야 아마.
그래서 아빠 제안 사양했어?
솔직히 현장 뛰는 것보단 건물 안에 있는 게 더 편하기도 하고, 남사장 후임이라면 형님이 더 월등한 재목이라고 생각해. 근데 이상하거든.
뭐가?
형님이 그 자리 열망한다는 거 아실 텐데 하필이면 왜 남사장 붙드는 임무를 맡기셨는지. 특히 나하고 같은 사무실 쓰는 거 싫어서 하루라도 빨리 떨어지길 바라는데 말이야.
너무 편하게 욕심내니까 일부러 그러신 거 아닐까?
글쎄,
오빠가 그쪽으로 승진해가도 괜찮지?
난 그런 거 상관 안 한다니까. 혹시 백은혜 전용 기사로 채용시킬 생각 없어?